마르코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때 성령께서는 예수님을 광야로 내보내셨다. 예수님께서는 광야에서 사십 일 동안 사탄에게 유혹을 받으셨다. 또한 들짐승들과 함께 지내셨는데 천사들이 그분의 시중을 들었다. 요한이 잡힌 뒤에 예수님께서는 갈릴레아에 가시어 하느님의 복음을 선포하시며 이렇게 말씀하셨다. 때가 차서 하느님의 나라가 가까이 왔다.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 주님의 말씀입니다. 사람아, 먼지에서 왔으니 먼지로 돌아갈 것을 생각하여라 하며 올해도 재를 얹으며 그 회개의 상징인 그 죄가 진정으로 우리의 삶이 하느님이 없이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가 없는 삶은 죄와도 같은 삶임을 우리는 다시금 느꼈을 것입니다. 오늘 이 사순 제일 주일, 우리가 공관복음에 나와 있는 예수님의 광야에서의 그 유혹, 이 말씀을 우리에게 들려주고 있습니다. 사탄이 예수님께 유혹한 것은 어떤 빵을 만들어 뛰어내려라, 나에게 경배하라고 하는 행위가 아니라 바로 오늘 마르코 복음에는 그 유혹의 내용들이 언급되고 있지 않지만 마태복음과 루카복음에서는 너가 하느님의 아들이거든 이라는 먼저 유혹을 할 때 그것을 먼저 던지면서 유혹을 합니다. 이것은 사탄은 예수님의 존재를 알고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공생애 때도 예수님께서 마귀를 쫓아내시면서 그 마귀들에게 당신이 누구인지를 말하지 말 것을 함구시킵니다. 사탄은 예수님이 누구신지를 알고 있었죠. 그래서 심지어 그 마귀의, 마귀가 사람의 입을 통해서 말하죠. 우리는 당신이 거룩하신 분이심을 아심, 압니다. 라고 하는 예수님의 그 정체성을 알고 있다는 것이죠.
바로 마귀가 그 또한 예수님의 그 정체를 알고 있는 그 사실뿐만 아니라 마귀의 궁극적인 전략은 어떤 행위를 하도록 이끌고 어떤 생각, 그 속에 머물러 있도록 하는 그 근원적인 것은 바로 그 마귀들은 당신과 우리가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그 관계성 안에서 사탄은 그 관계를 끊도록 하는 것이 바로 마귀의 전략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자칫 이 예수님을 사탄이 직접 어, 유혹을 했다고 그러죠. 그러나 우리에게 있어서 우리가 오늘 이 사순 일주일 유혹에 대한 이 말씀을 들으면서 나 자신도 여러분들도 어쩌면 아 그래 나는 마귀의 유혹을 받아. 근데 유혹이라는 것은 마귀로부터 직접 오는 경우도 있죠. 근데 그런 경우에는 제가 조금 전에 말씀드렸듯이 예수님은 바로 하나님의 아드님이셨죠. 그리고 당신의 그 삶은 바로 아버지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왔다라는 것을 누구보다도 사탄은 알고 있었어요. 그래서 직접 유혹을 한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교회에서 거룩한 이라고 하는 성인들의 삶을 보더라도 그들의 삶 속에서 마귀들이 직접 유혹하고 어떤 때는 뺨을 때리기도 하고 꼬집기도 하고 여러 가지 직접적인 유혹을 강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근데 보통의 경우에는 우리가 사탄이 나를 유혹했다라고 그렇게 섣불리 판단해서는 안 되죠. 왜냐하면은 사탄은 바로 그 사람이 하나님의 그 관계에 있어서 하나님의 그 삶을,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 하나님 뜻을 따라가려고 하는 삶이 정립되어 있고 그 삶 속에서 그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하여 고전분투하는 그 빛 속에 그늘로 가는 사람들이 아닌 경우에는 많은 경우 사탄이 직접 유혹하지 않죠. 이미 우리가 죄악의 타락 속에 있는 우리들에게 있어서는 눈의 욕망과 육의 욕망과 세상살이에 대한 자만이 바로 악이 들어오는 통로를 이미 열어놓은 것이죠.
그것은 바로 창세기 삼 장의 원죄 설화에서도 나와 있습니다. 하와가 그 선악과 나무 열매를 보니까 먹음직스러웠다는 거예요. 이 육의 욕망이죠. 그리고 탐스러웠다는 거예요. 이것은 눈의 욕망이죠. 더불어서 뭐예요? 먹으면은 자신들이 영리하게 되는 어떤 그러한 것들이 결국에는 세상살이에 대한 자만, 그것에 대해서 요한복음사가가 요한 일서 이 장 십육 절에 그 말씀을 적어놓지 않습니까? 바로 그 통로를 열어놓았다는 것이죠. 그래서 사탄이 직접 유혹을 하지 않더라도 우리의 욕망이 이미 그 죄악에 결탁되어 있고 또 그것에 자기 자신을 맡긴 그러한 악습들이 이미 고철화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 자신이 그런 유혹을 받았다기보다도 그 유혹 속에 그냥 스스로 빠져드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의 이 광야에서의 그 유혹이 어떻게 보면은 우리 죄악으로 타락된 우리들에게 있어서 죄악의 근본적인 그 뿌리를 예수님께서도 사탄으로부터 유혹을 받으셨지만 우리는 이미 그러한 것에 우리 삶 속에 악습이라고 하는 것들이 가지처럼 그 뿌리에서 또 줄기를 통하여 그 가지의 악습의 행실들이 우리는 드러나지 않습니까? 그것에 대해서 갈라티아서 오 장에 보면은 육의 행실과 그 성령의 열매에 대해서 또한 바오로 사도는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육의 행실과 성령의 열매, 이것은 결국에 내가 하나님하고의 그 관계성으로부터 시작된다는 것이죠. 포도나무에 그 가지가 붙어 있더라도 열매 맺지 못하는 그 가지, 또 붙어 있지 않는 가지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내 삶 속에서도 진정으로 하나님께 접붙여져서 성령이 내 안에 머무르시면서 성령께서 이끄시는 대로 순응하면서 성령이 맺는 그 열매를 맺기보다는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그 은총을 온전히 받아들이지 않고 나의 욕망과 나의 계획과 나의 뜻에 따라 살다 보니까 그 막힌 그 가지에는 뭐만 열리겠어요? 육의 행실만이 되풀이 될 뿐이죠. 그래서 우리가 어쩌면 이 사순 시기를 지내면서 아, 내가 유혹을 어떻게 쳐이길 것인가, 이거 이전에 바로 우리 자신들은 원죄로 인하여 원죄의 그 올가미 속에 갇혀져 있었는데, 바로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통하여서 그 죄와 죽음의 그 세력을 쳐이기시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몸소 유혹을 받으셨을 뿐만 아니라 예수님께서 수난 전날에 바로 그 겟세마니에서도 유혹을 또 받으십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바로 아버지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온전히 사탄도 생각하지 못한 그 죽음의 그 핵으로 들어가게 되는 것이죠. 그렇다면 우리에게 있어서 오늘 이 사순 제일 주일에 말씀 전례를 통해서 오늘 일독서에 창세기의 노아의 방주 사건 이후에 하나님께서 다시금 노아와 그 아들들과 함께 계약을 맺으시면서 계약의 표징으로 무지개를 보여주십니다. 이 하나님께서 이 창세기 오늘 들었던 일독서의 말씀을 보면은 당신의 모상으로 지으신 그 사람들을 살덩어리들이라고 이렇게 표현하고 있어요. 살덩어리들. 이것은 바로 죄를 짓고 그 죄악의 타락 속에서 헤어나지 못하는 그들을 보고 하나님께서는 바로 창세기 육 장 삼 절에 사람을 지으신 것을 후회하면서 너희는 살덩어리일 뿐이라고 말씀하시죠. 이 살덩어리라고 하는 것은 분명히 당신과 비슷하게 당신 모습으로 이 사람을 지으셨고 숨을 불어넣었지만 그들은 죄를 짓고 나서 그 욕망 속에서 또 죄를 지을 뿐만 아니라 죽음으로 치닫는 그들을 보면서 하나님께서는 그들은 살덩어리일 뿐이라고 한탄하십니다. 그래서 바로 오늘 일독서에서 당신이 보시니 참 좋았다는 존재가 살덩어리일 뿐이라고 다시금 인간을, 사람을 그렇게 표현하고 있죠. 여러분들, 하나님이 보실 때 지금 나의 존재는 과연 하나님이 창조하신 보시니 참 좋았다라는 당신의 모상으로서의 그 존재인지, 아니면 그 모습은 사람 모습을 하고 있지만 그의 삶을 보면 하느님 관계를 온전히 단절한 채 죄로 인한 자기가 이 삶의 주인이 되어서 모든 것을 자기 뜻대로 행하려고 하는 하느님 보시기에 살덩어리로 살아가고 있는지. 그래서 우리는 이 사순시기를 시작하면서 먼지에서 왔으니 먼지로 돌아가는 어쩌면 하찮은 존재임에도 불구하고 하느님께서는 그 사람을 구원하기 위해서 당신의 아들을 내어주실 뿐만 아니라 죽게 하시는 그 하느님의 마음은 바로 그 사람을 고귀하게 여길 뿐만 아니라 당신의 그 모상이기에 다시금 회복시키기 위해서 당신의 아들을 죽게 할 수밖에 없는 그 하느님의 마음을 우리는 이 사순 시기에 깨달아야 할 것입니다. 오늘 이 독서를 통해서 바오로 사도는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세례는 몸의 때를 씻어내는 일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에 힘입어 하나님께 바른 양심을 청하는 일입니다. 우리에게 있어서 바른 양심은 뭡니까? 우리는 이미 죄악에 타락되어 있죠. 우리는 방심하면 어느새 내 뜻대로 욕망과 결탁하여 육의 행실을 저지를 뿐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바로 우리에게 보내신 그 보호자 성령, 그리스도의 영이 우리 안에 머물러 있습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양심은 어떤 윤리 도덕적인 그 양심이 아니라 하느님의 법에, 하느님 말씀에 이끌려서 그것을 실행하는 그 양심, 바른 마음, 새 마음을 우리는 하나님께 청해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오늘 예수님이 유혹을 받으셨다. 나도 유혹을 이겨야지. 그것은 속수무책이에요. 우리의 존재됨이 죄악의 타락 중에 있을지라도 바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유혹을 이기셨듯이 우리 또한 내가 유혹을 이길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육의 행실을 끊을 수 있는 것이 아니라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 머무실 때, 그분의 말씀이 내 안에 머무르실 때 바로 유혹을 저이길 수 있고, 더불어서 육의 행실도 바로 성령의 힘으로, 성령의 능력으로 육의 행실을 죽이고 새 인간으로서의 성령의 열매를 맺을 수 있는 것입니다.
이 사순 시기의 육신의 재개는 내가 무엇을 끊기 위해서 극기하고 절제하고 자선하고 단식하고 기도하는 그 이면에 무엇보다도 나라는 존재, 하나님이 세례를 통하여 내가 사랑하는 아들, 내가 사랑하는 딸, 내 마음에 드는 아들, 내 마음에 드는 딸이라는 그 존재감을 느끼면서 지금 현재 나의 삶을 되돌아보도록 합시다. 과연 나는 하느님과 올바른 관계, 하나님의 관계를 무엇보다도 내 삶의 우선순위에 두고 있는지, 나의 뜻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이루려고 얼마만큼 나는 다름질치고 있는지, 하나님 말씀을 내 안에 머물게 하기 위하여 말씀을 찾는 그 목마른 사슴과 같이 살아가고 있는지, 우리는 이 생이 다할 때까지 이 육을 지니고 사는 동안에는 끊임없는 유혹에 직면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유혹의 그 본질과 그 어두움의 세력, 사탄이 원하는 그 전략을 우리가 깨닫는다면 유혹을 이기기 위해서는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바로 하나님과의 그 관계를 다시금 새롭게 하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청하며 하나님 자비에 의탁하는 그러한 길밖에 없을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화답송에 당신 계약을 지키는 이들에게 당신의 모든 길은 자애와 진실이옵니다 라고 고백합니다. 하나님의 그 길을 나아가려고 우리는 다시금 회개해야 할 것입니다. 내가 가는 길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의 그 인도하시는 예수님이 가신 그 수난의 길로 나의 발걸음을 옮겨야 할 것입니다. 그럴 때 이제 서서히 내 삶에는 가지의 육시, 육시, 육의 행실이 쌓여지는 것이 아니라 성령의 열매로 가득 찰 것입니다. 우리는 다시금 파스카의 축제를 맞이하기 위해서 예수님과 함께 그 수난의 길, 그 생명의 길로 나아가도록 합시다.